우디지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브롤스타즈 5일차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뭐가 신규 이벤트가 됐다는 소식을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로봇도 있나봐요. 한번 이거 업데이트된 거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한번 해볼 거예요. 플레이어 찾는 중이에요. 됐습니다. 됐어. 과연 이건 로봇이 어떻게 나올지. 왜 폭탄 던져? 안 되겠어. 피해. 피해주고. 이거 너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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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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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해진다고 생각하면. 이거 너무 어려워. 안 돼. 안 돼. 이거 어려워. 어려워. 너무 어렵잖아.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한번 다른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한번 가볼까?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우리 찌허. 자, 이렇게 해주시고. 좋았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누가 있어요? 받아라, 이씨. 이 녀석들이 어디서 감히 우리 집한테. 뭐야, 뭐야, 뭐야. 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었어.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네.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겠어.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하품이 나가지고 그랬어요. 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고요. 저기 있는 거 먹어야겠다. 좋았어. 자, 또 있어. 이 로봇이 어딨지, 근데? 로봇 한번 만나보고 싶다, 근데. 어이, 안 되겠어. 이게 생겨야지만 갈 수 있는데. 됐다! 아, 야, 왜? 좋았어? 이제 피해줘! 여기로 가면 안 되겠어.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이것도 아니잖아. 야, 이렇게 못하는 게 어딨어. 이길 방법을 찾아야 해. 응. 이길 방법이 뭐가 있으려나? 그냥 해보자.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저기 또 있다. 좋았어. 어예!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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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많아, 많아, 많아. 아, 이거 졌어요. 아, 안 돼. 야, 이렇게 지는 게 어딨어. <laughs> 이러다가. 잠깐만. 다른 거 하자. 핫존. 핫존이 궁금해요, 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Leave me alone.
안 되겠네. 야, 이거 안 되겠어. 안 되겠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졌어?
좋았어. 이러다가 이거 우리가 이기겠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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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됐어.
Whatever.
좋았어. 이거 완전 clear. 이번에 여기 차례야. 야야야!
YOLO! Woo!
간다. 안 돼!
Leave me alone!
안 돼! 참아! 안 돼! 오, 이겼다! 좋았어. 오, 이겼어. 오호, 이게 쉽구만.
CEO of Brawl Stars.
오, 이게 쉽구만.
Back on the grind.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볼게요. 자, 오, 다시 한번 저길로 먼저 간다! 좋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Oh, awesome.
안 돼, 이러다가.
You can't make me!
좋았어. 좋았어. 안 돼. 좋았어!
Lol.
좋았어. 이는 성공. 내가 스타 플레이어가 될 거야. 좋았어. 오. 좋았어.
Low-key want to win this game.
오.
YOLO! Woo!
이러다가 브록 받겠어요. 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떨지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간다! 아야, 어우, 뭐.
Leave me alone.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안 되겠어.
So
안 돼!
boring. Leave me alone. Can't believe I have to do this.
안 돼!
YOLO! Woo!
안 돼! 이러다가 이거 지겠어!
Back on the grind.
안 돼! 아, 안 돼.
Back on the grind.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하지, 이번엔? 이걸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만 하면 끝이에요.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벌써. 간다.
I'm lagging.
아우, 올차의 힘이 뭔지 보여주도록 하지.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좋았어. 자, 여러분들. 오늘 이만 이걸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어떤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예, 뿅.